저 이제 첫 번째 촬영을 하러 한나를 만나러 갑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한나는 지금 사실 무슨 촬영인지 몰라요.
네. <laughs>
<laughs> 한 번도 광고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네, 모릅니다.
아, 그런가요? 많이 당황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럼 온 해보러 여깁니까?
여긴가요? 도착한 것 같은데요. 자, 우리 한번 내려볼까요?
다 왔습니까?
오늘 첫 번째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송한나.
와, 송한나 부회장님이시잖아요.
<laughs> 네, 역시
그죠? 네. 잊어먹은 거 아니지?
알고 있죠, 알고 있죠.
<laughs> 이 프로그램의 취지를 우리 한나한테 한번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스트레스 방지를 위한 치료제로 이름은 정했는데,
아, 스트레스 방지를 위한 치료제.
스트레스를 더 주는 건 아니지. <laughs> 걱정거리를,
아, 근데 그 줄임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한 3개월 만에 얼굴을 보는 것 같아요. 그죠?
정말 오랜만에 너무 반가워.
그런가요?
우리가 2월 마지막 주에 모이는 예배를 끝냈거든.
아, 맨날 동영상으로 봐가지고 <laughs>
그래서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맞아.
그래도 매번 봐줬구나.
실감이 안 나요.
맞아. 역시 이렇게 또 이제 예배를 열심히 드렸다는 인증을 또 해주시는.
네, 깨알 어필 좋아요.
아, 역시.
<laughs> 과제할 때도 누워있고 수업할 때도 누워있고 그리고 숙제할 때도 누워있으니까 일어나기가 싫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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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보통 이제 밖에 있거나 뭐 교회도 가고 학교도 가고 하는데,
네, 계속 밖에를 막 이동하다 보면 뭔가 학원을 가야 되니까 막 숙제를 열심히 하자 그런 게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뭐 기한도 학교에서 계속 쌤이 보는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으니까 자꾸 핸드폰에서 미루다가 <laughs> 나중에 뭐 한꺼번에 하고 그래서
음, 어, 어,
아.
문제가 있어도 그냥 긍정적으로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편이라
오, 부럽다.
딱히 없어요.
아.
아, 이번에 운이 좋았던 게 반배치가 원래 반배정이 안 친한 애들이 붙는 경우가 많거든요. 2학년 때는 진짜 안 친한 애들만 다 있었는데 이번엔 우리 학교 제 반에 반이 제 친구들인 거예요.
어,
와.
그래갖고 네, 운이 좋았죠. 핸드폰을 자꾸 하다 보니까 이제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이제 애들이랑 뭔가 좀 비교가 되죠.
음,
이때 이 3달 동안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애들 있는데 나는 왜 하루 동안 계속 핸드폰을 했나
어,
아.
그런 생각도 들고 이제 공부하겠다는 친구들을 보면 걔네들도 안 하겠지만 저도 이제 핸드폰 대신 문제집도 풀고 그래야겠다. 이제 오늘부터 해야죠.
<laughs>
아, 퀴즈를 맞히면 이제 제가 바로 핸드폰으로 쏴드릴 거고, 만약에 못 맞힐 시에는 저희들에게도 이제 자기백을 준비해왔습니다.
오.
그래서 이 자기백을 추첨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
아.
그래도 괜찮아요. 자, 문제 내보겠습니다. 주위에 사람들이 많을수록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지 않게 되는 현상을 뜻하는 이 심리학 용어는 무엇일까요? 다섯 글자입니다.
힌트 하나 주시죠.
힌트,
그래도 너무 좀 아쉬우니까 힌트 하나 줘보시죠. 네.
자음으로 드리겠습니다.
네.
비읍, 기역, 지읒 효과입니다. 비읍, 기역, 지읒 효과.
비읍, 기역, 지읒 효과.
비구조. <laughs>
비구조 아닙니다.
비구조? 말은 되는데?
비구조, 네네, 말은 되는데, 네.
비구조 말 되는데요? 뭐.
정답은 방관자 효과입니다. 방관자 효과.
아, 아하.
아, 방관자 효과.
저도 이런 거를,
네. 아쉽지만 우리 아쉬운 대로 우리에겐 자기 백이 있기 때문에, 네, 자기 백을 준비했기 때문에 하나 깊숙이 뽑으셔도 되고요.
네, 자기 백을 준비했기 때문에, 네,
네.
힘은 좋은데요.
<laughs> 네, 쪼고 있습니다.
<laughs> 쪼이기.
네.
편의점 3,000원.
편의점 3,000원, 와.
와, 편의점 한번 보여주세요. 편의점 3,000원권.
와, 편의점 3,000원.
네, 제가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어떠셨어요?
질문 중에
네.
감사한 일. <laughs> 그런 질문도 넣었으면.
혹시 그러면은 요즘 제일 감사한 일?
그러면 질문해야죠. 요즘 뭐가 그렇게 감사했습니까? 네.
네? 과제가 열심히 풀어진다. 무기력함 중에서도 그래도 열심히 할 수는 있구나. 그런 사실이 좋았어요.
어쨌든 저도 갑자기 감사한 거 얘기하라 그래서 제가 이제 한나를 만나서 감사한 걸 한 가지 이야기하자면, 아까 우리 한나도 아까 얘기해줬지만은 부회장님이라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예배에도 열심히 나와주시고 또 뭐든지 이렇게 얘기하면 적극적으로 참여해주는 거.
오.
우리 얼마 전에 그 선생님이 그 예배 때 퀴즈 낸 적이 있어요. 그 이 화면에서 뭐가 바뀌었을까요?
아, 네.
댓글 달아주세요. 근데 되게 많이 달 줄 알았는데 너무 쉬워갖고 되게 많이 달 줄 알았는데 4명인가?
<laughs>
<laughs> 달았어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좀 뭐 아무튼 그랬지만 어쨌든 그런데도 항상 이렇게 한나가 써주고, 그래서 예배도 계속 열심히 잘 드려주시고 하는 그런 모습에 또 그런 작은 것들을 보면서 전사님이 힘을 얻었거든요. 이렇게 한나가 이렇게 반응을 해줘서 참 저도 감사했어요. 저도 한나에게 참 감사해요.
페이스북 좋아요 하나 찍어주면 엄청 큰
아, 그럼요.
아.
위안이 되죠.
<laughs> 정말 정말 이거 좀 이거 우픈 이야기인데 글을 올리면 좋아요가 <laughs> 한 3개.
정말 큰 위안이 돼요. 송한나 정민성 원재현.
<laughs> 누구요? 누구요? 다시 누구라고요?
송한나 정민성 원재현.
네, 그렇죠.
항상 고정 멤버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뭐 거기에 뭐 어진이나 희원이 정도 이렇게 조금 추가로 이렇게 눌러주시는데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laughs> 네, 깨 홍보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그리고 선생님한테 마지막 인사를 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를 하죠.
네. 곧 만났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네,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저희도요.
네, 무기력하지 마시고 있습니다.
우리 할 친구들을 이렇게 지목하면 어떨까 이 생각으로 플레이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일단 회장이랑
네, 회장님, 태연이,
<laughs>
그리고 어진이 그리고 병현이요.
네, 병현이, 네, 우리 중3 친구들 급하게 부탁해준 음에도 불구하고 나와준 우리 한나에게 감사합니다.
어진이 방금 네. 고맙습니다.
박수.
아.
친구들도 곧 만나요.
감사합니다.